네, 안녕하세요. 파워라인 골프의 김원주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초보자 프로젝트, 초보자가 이 동영상 보면서 골프를 접할 수 있게 준비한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 어드레스를 배워볼 겁니다. 자, 어드레스는 가장 기본 자세겠죠? 준비 자세고. 그래서 그립이랑 어드레스 첫날에 배우시는 동작들입니다. 자, 오늘은 어드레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어드레스가 뭐냐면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등각을 알맞게 숙여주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고 머리 위치가 어떻게 되고 그리고 나서 그립도 잡아주게 되는. 그래서 공을 치기 위한 준비 자세지만 어드레스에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게 결국에 임팩트 자세와 연관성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그래서 어드레스 자세를 잘 잡으시는 분들은 그만큼 빨리 진도를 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저번 시간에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그립하고 어드레스를 합쳐서 저는 오 초 이내에 하셔야 됩니다 라고 설명을 꼭 드려요. 그래서 반복, 풀었다가 다시 잡고 풀었다 다시 잡고. 자, 그래서 오늘 어드레스 자세는 어떻게 배우는지, 어떤 자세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다, 자, 다리를 먼저 어깨 넓이만큼 벌리는데요. 일정하게 벌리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너무 넓게 쓰셔도 안 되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자신의 어깨 넓이 정도 이렇게 벌렸을 때 한 이 정도 느낌? 이렇게만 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리를 벌리고 벌렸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 앞꿈치가 처음에 이렇게 벌려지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꿈치를 불편할 정도로 십일자, 십일자 기억하세요. 십일자. 앞꿈치가 십일자가 되도록 이렇게 좀 모아서 똑바로 일직선으로 옆으로 나란하게 되는지 확인하면서 반반 벌리세요. 왼발 반, 오른발 반. 다시 서서 왼발 반, 오른발 반. 이거 일정하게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반 벌린다, 반반 벌린다. 이 부분 포인트고요. 그래서 발은 옆으로 반반 이렇게만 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이제 허리가 어느 정도로 빠지느냐. 허리가 빠지는 양이 굉장히 중요한데, 준비 자세를 했을 때 반반 벌리고 나서 숙이는데 이때 무릎을 먼저 굽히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공을 보기 위해서 상체를 숙이지 않고 머리를 숙이게 돼요. 그러면 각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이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런 분들한테 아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머리 들고 등 피세요 그러면 서버리겠죠. 왜? 무릎을 먼저 굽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순서를 반드시 지켜주셔야 돼요. 다리를 벌렸으면 자, 여기 이렇게 하시면 자기 골반 요 뼈에다가 이렇게 대실 수 있거든요. 샤프트를. 이 샤프트 대시고 이 샤프트를 무릎을 먼저 굽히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부터 빼는 연습을 해주세요. 다시 여기다 대고 이걸 누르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머리를 같이 숙이지 마세요. 머리는 꼿꼿하게 들고 계시고 허리만 이렇게 빼는 연습을 자꾸 해주세요. 그래서 좀 오버스럽게 오링딩이가 될 정도 느낌, 자기가 생각했을 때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자꾸 내미는 연습을 해주시고요. 그 내밀었을 때 중심이 이렇게 너무 뒤로 가지 않게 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너무 앞쪽으로 쏠려도 들리겠죠. 그러니까 적당한 부분을 자기가 찾아보셔야 돼요. 이렇게 빼면서. 그래서 등이 일직선으로 펴지는 느낌에서 골반이 이렇게 빠지는 느낌. 네. 이렇게 하시고 이게 좀 편안해지시면 이 상태에서 손이 그냥 떨어지면 돼요. 이렇게. 무릎은 아직 안 굽혔어요. 이거 이렇게 빼고 들고 당기고 손 하시고 맨 마지막에 무릎. 그래서 무릎은 어? 굽혔나? 약간 이런 느낌. 그 정도에서 끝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걸 많이 굽히셔서 좋을 게 없어요. 근데 튼튼하게 하겠다고 자꾸 숙이게 될 거예요, 무릎을. 그러니까 무릎을 마지막에 쓰되 절대 많이 굽히지 않는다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드레스 자세는 제일 중요한 게 등각을 어떻게 만들고 등각을 어떻게 지키는 거냐. 그 각이 만들어지는 각은 어드레스에서는 등각하고 척추각하고 무릎각이에요. 그 두 가지 각을 잘 지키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반 벌리고 대고 누르고 무릎, 그 다음에 머리를 굳이 이렇게까지 숙여서 보지 마시고 턱을 당겨서 공을 쳐다본다. 근데 중심이 좀 앞쪽에 있는 느낌을 살짝 가지고 있어라. 요 정도의 느낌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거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드레스 배우셨는데, 어드레스는 발을 십일자로 자기 어깨 넓이만큼만 벌려주시고, 힙을 뺄 때, 골반을 뺄 때는 샤프트를 대고 이렇게 빼는 연습을 자꾸 해주셔요. 이렇게 할 때 중심이 약간 뒤쪽에 있는 것보단 앞쪽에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샤프트를 가지고 이렇게 대고 이렇게 빼는 연습 하시면 효과가 좀 더 빨리 올 겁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따로따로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힙을 적당히 빼서 상체가 숙여지는 걸 느껴주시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무릎을 깔짝. 자, 다시 순서 벌리고 빼고 안 떨어지게, 그 다음 살짝, 그 다음 팔 편안하게, 여기서 그립 잡고. 그래서 이거를 빨리빨리 연습을 하셔서 오 초 이내에 하실 수 있게, 그게 가장 유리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될 때까지 계속 반복 연습을 해주시고, 그러면 훨씬 더, 어, 본인이 플레이 그 다음에 진도 나갈 때가 너무너무 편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셋업에 대한 그 불안감이 없어지셔야 돼요. 그럴 때까지는 무조건 풀었다가 다시 하고 풀었다 다시 하고 하는 반복 연습을 꼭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드레스 배우신 거 연습 열심히 하셔서 이제 어드레스 그립 배웠으면 그 다음에는 제가 기본 자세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다음 시간에는 설명을 전체 스윙에 대해서 설명도 해드리고 어떤 부분 연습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설명도 드릴 겁니다. 자, 이상 파워라인 골프의 김원주 프로였습니다.